안녕하세요. 할매 여행기 이지선입니다. 남아프리카 두 번째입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비대면 여행 화요일마다 같이 갈까요? 17시간의 밤을 지내고 구름 위에 뜨는 태양을 봅니다. 어둠은 빛을 이기지 못한다는 사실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빛이 퍼져오자 어둠이 도망을 가네요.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아침밥도 비슷한 식단이라 이것저것 바꿔보았지만 우리 입맛에는 별로예요. 세계 허브 공항인 요하네스버그 공항에 도착한 것은 현지 시간 7시입니다. 여름에 비행기를 탔는데 내려보니 초겨울입니다. 아프리카에서 제일 큰 공항입니다. 아프리카에서는 남아공이 제일 잘 사는 나라지요. 백인보다 흑인이 대부분인 것은 당연합니다. 공항에 일하는 직원들도 모두 흑인이에요. 여자들이 머리 모양이 어찌나 예술적인지 작품 같아요. 사진을 찍고 싶지만 초상권에 걸릴까봐 찍지 못했어요. 여기서 다시 케이프타운으로 가는 국내선 비행기를 갈아타야 해서 2시간 넘게 기다려야 합니다. 이곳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나온 사진이 눈길을 끌어요. 글씨는 잘 알아볼 수 없지만 어림잡아 느낌은 동성애를 합법화했다는 기사인 듯해요. 두 남자가 사람이 많은 광장에서 진하게 키스하는 장면입니다. 주변의 사람들도 별 관심 없는 표정이고 보면 이 나라의 풍토가 그런 일쯤은 다반사라는 것일까요? 우리나라도 동성애 문제로 난감해하는 일이고 보면 문화적인 차이를 실감합니다. 미국 센트럴파크에서 남자 둘이 웨딩 사진을 찍는 것을 볼 때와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 이런 모습은 머지않아 우리나라도 보게 될 것 같습니다. 공항에 삼성 핸드폰 광고가 크게 걸려있는 게 자랑스러워요. 집 떠나면 다 효자고 고국을 떠나면 다 애국자라고 하던가요? 먼 곳에 와서 보는 우리 제품은 피로를 풀어줍니다. 기아에서 만든 소형 승용차도 반가웠어요.
국내 비행기를 2시간 더 타야 해서 버스를 타고 이동해야 합니다. 승무원이 어디서 왔느냐고 물어요. 코리아. 대답을 하고 나니 순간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North Korea? 하고 되묻네요. 사우스 코리아. 그녀는 짜증을 부리는 표정을 짓네요. 아프리카는 북한하고 친한 쪽이 많아요. 70년대에 북한이 우리보다 잘 살았을 때 일찍 국교를 맺고 동맹국이 된 사이들이 많거든요. 유유상종이라고 독재자들이 많은 아프리카와 북한은 잘 어울렸을 것이고 지금도 유대관계가 돈독한 데가 많다고 해요. 다행히 남아공은 깨어있는 쪽이라 덜합니다. 남아공 하면 금과 다이아몬드를 떠오르게 하는 것은 세계 시장의 80%를 여기서 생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계 경제 위기는 여기도 피해가기 어려웠던지 경기 침체가 오래 지속되다 보니 예전만 못하다고 합니다. 집안이든 나라든 사람이 먹고 사는 게 가장 우선이라 배고픔에는 평화와 질서와 균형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통하는 진리지요. 이곳 상황도 비슷합니다. 시내를 가다 보니 공원에 천막을 친 노숙자들이 벌러덩 누워있기도 하고 어슬렁거리기도 합니다. 우리 모습과는 다른 게 가족들도 많아요. 우리는 가출한 남자들이 혼자서 배회하는 모습인데 여기도 남자들이 많기는 하지만 텐트에는 가족 모습도 많아요. 노숙자는 미국에도 있고 프랑스 파리에는 더 많지요. 공산국가인 북한은 공식적인 노숙자는 없다고 합니다. 그들의 이론상 노숙자가 있으면 안 되는 체제라서지요. 케이프타운은 유럽 사람들이 좋아하는 휴양지입니다. 그러다 보니 범죄율도 많고 빈부의 격차가 심해 백인과 흑인들과의 갈등도 여전합니다. 이곳에 유학 왔다가 정착하게 되어 가이드 생활을 한다는 현지 가이드가 핸드폰 도난 사고가 많다고 주의를 하랍니다. 가방 조심, 물건 조심, 여러 가지 주의사항을 줍니다. 남한 12배의 땅에 5천만 인구가 살고 보면 여유로운 사회 구조입니다. 지리적 여건으로도 대서양과 인도양으로 둘러싸인 곳이라 자원도 풍부하고요. 일찍부터 동양으로 진출하려는 열강들의 눈독에 원주민들의 많은 고통과 아픔은 우리보다 더 했을 것 같습니다.
길가에는 판자촌이 많아요. 인종 분리정책으로 거주 제한을 받고 있던 흑인들이 일자리를 찾아 도시 근교에 생활해야 해서입니다. 예전에 흑인들은 통행증을 받아야 외부에 나갈 수 있고 백인들의 고용증명서가 있어야 구역에서 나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기 나라에서 이런 굴욕을 받고 살아야 했다니 그들의 삶이 얼마나 어렵고 힘들었는지 짐작이 갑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